안녕하세요, 어, 스탑스타입니다. 오늘 유튜브 이벤트로 해서 댓글 추첨을 마감했는데요. 자, 댓글 추첨은 유튜브 댓글 랜덤 추첨기로 해서 확연이나 지연, 뭐 혈연, 구매자, 손님분들 뭐 그런 거 연 전혀 없이 랜덤으로 했으니까요. 뭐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이벤트에 참여하신 분들 정말 모두 모두 감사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추첨 결과를 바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 번 어, 존백재단 어, 신청하신 분이 총 열여덟 명이네요. 열여덟, 열여덟 분이신데 당첨분은 과연 바로 택견코리아 아, 수원 택견님이네요. 아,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이일 오후 열 시 이십일 분에 댓글 달아주셨는데요. 어, 일 번 곡이 너무 예쁘네요. 우선 구독자 천육백 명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 올려주신 영상들이 어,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어, 세심한 영상과 따뜻한 설명으로 공부와 힐링이 많이 됩니다. 항상 지금처럼 꾸준히 건성했으면 어, 좋겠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올려주신 영상들 설명이 깊고 좋아 어, 추가 컨텐츠는 어, 브이로그나 작업하시는 모습을 통째로 길게 담는 영상을 더 올려주시면 공부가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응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축하드리고요. 이쁘게 어, 존백재단 키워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번 어, 쥐똥나무. 쥐똥나무도 어, 열여덟 명 지원해 주셨네요. 똑같이 존백재단이랑. 과연 쥐똥나무는 바로 이분입니다. 한광인님인데요. 어, 이천이십삼 년 구월 구일 오후 여덟 시 십오 분에 어, 남겨주셨네요. 어, 분재가 너무 이쁘네요. 어, 미니미 한 개 집에 놔두기도 너무 좋을 것 같고 곧 신혼집 구하는데, 아, 신혼, 신혼이신가봐요. 축하드립니다. 신혼집에 하나씩 놔두고 싶네요. 사장님도 말씀도 너무 잘하시고 잘생기셨네요. 아, 네, 감사합니다. 저는 이 번 쥐똥나무 투표합니다. 성공하세요. 축하드립니다. 신혼집에서 예쁘게 키우시길 바라겠습니다. 한강인님 축하드리고요. 자, 그리고 삼 번 진국나무 열일곱 명 지원해 주셨네요. 거의 비슷하게 해주신 것 같아요. 삼 번은 과연 누가 당첨됐을까? 바로 이분입니다. 석원엘님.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이일 오전 아홉 시에 어, 달아주셨네요. 삼 번 진국나무 정말 아기자기하고 행복이 가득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보는 순간 분재에 대해 많은 것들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개인적으로 브이로그 같은 그런 컨텐츠도 좋을 것 같아요. 일상의 특별함을 더할 수 있는 기록도 되고요. 한번 브이로그 <laughs> 제가 뭐 별로 특별한 게 없어서 저는 일이 하는 게 <laughs> 그리고 어, 구독자 천오백 명 돌파 축하드립니다. 어, 좋은 일, 좋은 사람, 좋은 삶을 만나려면 간단한 준비물이 있다고 하잖아요. 바로 좋은 나. 맞습니다. <laughs> 앞으로 이런 모습과 함께 했으면 좋겠고 원하는 목표 착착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자, 이렇게 세 분 당첨되셨는데 모두 축하드리고요. 아, 그리고 당첨 안 되셨어도 이렇게 댓글 남겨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택견 코리아 수원 택견님 일 번 존백재단, 자, 그리고 한강인님 이 번 쥐똥나무, 그리고 석원엘님 삼 번 진국나무 정말 축하드리고요. 어, 이렇게 당첨되신 분들은 댓글창에 어, 제가 연락드릴 수 있게 어, 번호라든가 메일, 어, 카톡 아이디 남겨주시면은 제가 어, 빠르게 연락드리고 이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모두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이벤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